남도 투데이.
네, 하루가 멀다 하고 갖가지 정치 이슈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정치에 대한 불신과 혐오증 또한 커져가는 것 같은데요. 사실 뭐 정치, 또 정치적이다 이런 말 자체가 온갖 술수와 모략이 난무한다는 의미로 흔히 쓰이고 있지요. 이런 것만 봐도 사람들의 부정적인 인식을 어느 정도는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호남을 기반으로 성장해온 새정치민주연합의 지금 모습은 실망스럽기 그지없는데요. 당의 내용은 수습될 여지가 보이지 않고 또 안팎으로 분당설, 신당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정치 상황 무엇이 문제이고 또 어떤 자세가 필요할지 이 전 보건복지부 장관이죠. 어, 지금 지금은 또 호남 미래포럼의 김성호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데요. 자, 호남 미래포럼의 김성호 공동대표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지금 연결 상태가 좀 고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다시 한번 연결을 해보겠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정치와 관련된 많은 것들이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접해봐야 될지에 대해서 좀 진지한 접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호남 미래포럼 김성호 공동대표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일단 단도직입적으로 여쭙겠습니다.
네.
우리 정치, 지도층 지금 잘하고 있습니까?
네. 네. <laughs> 저는 사실 정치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선출직 정치인이나 장관을 거쳤지만은 전혀 정치를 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도 지금 우리나라 현실에서 우리 정치는 과연 복리, 복리민복, 국민을 위하는 건지 경제와 복지에 얼마나 정치권이 지금 열을 야를 불문하고 심려를 기울이고 있는지 회의감이 듭니다.
예.
지금 남북이 이렇게 극한 대치 상황에 있는 긴장 촉발 위기에서도 경제도 안 좋습니다. 서민생활도 지금 어렵습니다. 그런데 정치적으로는 서로 내 탓이요만 하고 상대방에 대한 비판만 하고 있습니다. 무척 답답합니다. 한마디로 정치권과 사회 지도층이 각성하지 않으면 위기가 더 심화될 것으로 봅니다.
네. 위기가 맞고 또 각성하지 않으면 그 위기가 더 커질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 지역에, 우리 지역을 또 기반으로 하는 제일 야당, 새정치민주연합, 잘하고 있습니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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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호남의 정치권 주류는 제일 야당인 새정치연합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새정치연합은 한마디로 무기력하고 계파 갈등, 친노 대 비노, 거기다 우리 호남, 호남 중진 대 친노가 지금 심화되어서 분당 일보 직전이고 신당설이 지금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새정치연합의 총체적인 난맥은 물론 현 지도층, 그 친노 체제도 문제겠습니다만 그동안 정치권 주류로 활동해왔던 우리 호남 정, 중진 정치인들도 그 비노들과 함께 반성해야지 서로 내 탓이에요만 하면 해결이 안 됩니다. 계파 간의 자기 이해를 떠나서 서로 융합 통합해서 명실공히 수권정당으로 면모를 갖춰야 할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또 이 나름 혁신위원회가 내놓은 혁신안을 또 당규로 확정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뭔가 바뀌려는 노력은 보이는데요.
네, 네. 네, 네.
과연 그 혁신안이라는 게 제대로 된 혁신 아닐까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그 지금 혁신위에 대해서도 그동안 새정치 안에 있는 중진들이 많이 비판도 했습니다만은 우선 혁신위 위원장 김상곤 위원장 있지 않습니까?
예.
저는 경기교육감이었죠. 이분이 우리 광주 출신입니다.
네네.
그리고 그 상당히 혁신적인 인물로 교육감을 잘 수행했던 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혁신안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현역, 현역 의원들 물갈이 원칙 등 이런 영향들이 오히려 상당히 국민 여론은 좋습니다. 어젠가 그 한, 한국갤럽 여론조사를 보니까 새정치연합이 지지도가 이제 삼 퍼센트가 올라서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물론 이게 새누리당 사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한참 못 미치지만은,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혁신안대로 성공을 하려면 당내 반발이 크더라도 계파 간의 타협을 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네.
이제 친노건 비노건 간에 또 호남 중진이건 자기 이해를 떠나서 혁신안을 받아들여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혁신안도 또 그 실패가 되고 국민들이 또다시 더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음흠, 네. 네.
네.
특히 뭐 말씀하셨지만 이 혁신안 자체 내용만 좀 살펴보더라도요. 이 현역 의원 물갈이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많은 것들이 이제 바뀌려고 하고 있고 또 현재 지역 정치권도 상당히 긴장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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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보십니까?
네.
어느 정도의 혁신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네. 우선 현역 정치인들은 당연히 긴장하겠죠.
예.
지난주 제가 모 언론사 논설위원하고 점심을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네네.
이 논설위원 하는 말이 지금 정치인들은 국가 발전이나 한마디로 자기 당 발전보다도 어떻게 하면 내년에 또 총선에 선거에 당선되느냐에 관심을 갖고 있다 합니다.
아이고.
그런 판인데 현역 의원 이십 퍼센트 물갈이 혁신안이 지금 만장일치로 통과됐습니다만은 솔직히 말하면 우리 호남의 여론은 이십 퍼센트 가지고는 적다는 여론 아닙니까?
네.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돼야 한다는 게 기득 정치권에 대해서 상당히 바꿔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이게 혁신위가 제대로 가동을, 가동을 하려면 앞에도 제가 얘기했지만 좌고우면하지 않고 엄정한 잣대로서 기득 정치인들 중에서 평가하고 참신하고 열정 있는 새 인물을 과감히 영입해야 새정치연합이 산다고 봅니다.
예. 네, 정말 그렇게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근데 쉽지 않은 문제일 것 같은데, 어, 특히 앞서 잠깐 언급해 주셨는데 이제 새정치민주연합 내에서 분당설 또 신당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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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새정치연합이 무기력하고 계파 갈등이 심화되다 보니까 이렇게 분당 일보 직전에 뭐라 신당, 신당전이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예.
저는 분당이나 신당이 나오는 것 자체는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은근히 분당을 부추기거나 신당을 추진하는 정치인들 중에서 일반 여론이다마는 천정배 의원 한 분 빼놓고는 지금 뭐 그 서울에서도 몇 번, 광주, 전남에서도 서너 번 이상이 지금 그 하겠다고 합니다만은 국민들로부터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분이냐에 대해서 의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신당을 주장하는 분들이 정말 진정성을 저는 개인적으로는 믿고 있습니다만은 일부 사회 지도층 인사들은 차기 총선의 공천권을 획득하기 위한 수단으로 또 국회의원을 한 번 더 하려는 의도로 자기 지분 확보를 위해서 그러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많이 있다는 것도 알아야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뭐 지금 말씀하신 것과 좀 연장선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네네.
보통 뭐 분당 신당을 얘기하는 게 우리 지역 정치인들이 좀 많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그럼 앞서 말씀하신 이런 자기 지분 확보라는 면에서 어떻게 좀 맞닿아 있는 부분입니까?
네네. 네네네. 그 사실 수도권 현역 정치인들은 지난 관악을 선거 패배 때문에 신당을 그 하게 되고 분당하게 되면 자포자기식인 그 야, 야권 분열이라고 지금 반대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예.
그러나 우리 어차피 광주 전남은 그 야권의 대결이 되니까 둘로 쪼개지더라도 기득권에 있는 현역 정치인들이 오히려 지명도가 높기 때문에 당선이 유리하다고 보니까 이 사람들은 뭐랄까 그 신당 추진에 대해서 그렇게 반대를 안 하겠죠.
네.
그러나 저는 분당을 부추기거나 신당 추진하는 분들이 그 수권 정당으로 전국 정당으로 거듭 태어나기 위해서 개혁 정치를 선도하겠다는 진정성이 있다면은 우선 자기 기득권부터 내려놓고 새누리당 김태우 최고위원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처럼 과감하게 내는 총선 불출마 선언부터 하고 신당이나 분장, 분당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당선이 쉬운 또 호남을 벗어나서 수도권에서 출마해서 심판받겠다는 자세를 가지고 신당하겠다면은 박수를 치겠죠.
음. 네. 개혁 정치를 위해서 자기 기득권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라는 주장을 말씀해 주셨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요, 뭐 호남발 신당론에 대한 얘기가 흘러나오고 있는 과정에서 이렇다 할 그 대권에 도전할 만한 굵직한 새로운 인물이 없다라는 건 가장 큰 걸림돌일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바로 그럽니다. 예, 예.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이런 상황에서 과연 호남발 신당론이 힘을 얻을 수 있을까요?
네. 저도 사실은 그 신당을 주도하시는 분들이 디제이 대통령처럼 버금가는 인물이 없기 때문에 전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탄력을 받기는 솔직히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지금은 워낙 이제 새정치연합에 대한 기대가 실망이 되기 때문에 일부가 동조하겠습니다만은, 그렇지만은 차선책으로 저는 어차피 신당이 나오게 된다면은 지금 호남 일부 정치인들이 지금 각각 신당을 만들겠다고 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제 목소리만 내지 말고 함께 이분들이 신당하겠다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통합된 단일 신당을 만들어야지 그나마 호남인이 조름거리가 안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통합신당이 하나가 나오더라도 새정치연합에서 공천 탈락이 지금 예상되는 일부 기득 정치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분들이 또 신당에 끼어 있거나 참신하고 열정 있는 새 인물이 주류가 안 된다면은 설사 호남에서 몇 자리 의석은 신당이 없겠지만은 호남 고립과 지역주의를 자초하는 호남 자민련, 그것도 꼬마 호남 자민련이 될 것입니다.
네, 지금 지역주의에 대해서도 좀 짚어주셨는데 결국 이런 지역주의라는 게 이 지역이 피해보는 가장 큰 원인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우리 호남이 지역 패권주의 가장 큰 피해자입니다.
예, 예.
그 의도적으로 조작되는 그 호남인의 강성, 그리고 배신 잘하고 분열에 능하다는 그런 이미지 때문에 정부와 대기업에서 인재동행이나 보직관리에서 우리 호남인들이 얼마나 지금 피해를 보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기업도 호남 기업들이 클 수 없기 때문에 지역 산업도 낙후되고 소외와 차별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이제 만약에서 그 살기 위해서 뭉치고 지역주의가 강하게 됐습니다만은 이제는 우리 호남도 긍정적인 방향에서 지역주의를 우리가 먼저 극복하기, 극복을 하자.
네.
그러기 위해서는 선거도 여건 야건 간에 지금 달라지고는 있습니다만 인물 중심으로 현명하게 선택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결국은 균형적인 지역 발전 또 사회 통합을 위해서 지역주의 타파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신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또 그런 이유로 호남 미래포럼이 창립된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자, 마지막으로 호남 미래포럼이 지키고 싶은 호남 정신은 과연 뭘까요?
네. 네네. 네. 네. 역사적으로 우리 호남민들은 대의명분을 중시해왔습니다.
예.
우리 호남 문화, 호남 정신의 특징은 대의를 위한 희생정신입니다. 백여 년 동안 호남을 이끌어온 원동력, 이게 바로 대의를 위한 희생정신이 우리 차별과 억압 속에서도 호남인의 자존심, 긍정, 그리고 정체성을 그 막 갖게, 막 갖게 된 마지막 보루이기도 합니다. 우리 예를 들면 임진왜란 의병 때도 우리 대부분의 의병이 우리 호남이었습니다. 광주 학생 독립운동, 오일팔 민주학생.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호남의 이러한 뭐랄까 대의를 위한 희생정신, 대의 명분이 조금씩 무너지고 있습니다. 정치인을 포함해서 사회지도층 인사들, 그리고 호남의 발전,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함께 고민하고 실행해 나가는 우리 대의를 위한 희생정신을 갖도록 우리 호남미래포럼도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정치권 뭐 위기라는 말씀 해주셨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온 국민이 생각하는 게 같을 겁니다.
네, 네,
사회 통합을 위해서 또 정치 체제의 이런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머리를 좀 싸매고 저희가 좀 고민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